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두 달 만에 무려 3746만 조회수를 기록한 2022년 최고의 히트작 알파벳 로어 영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F가 왜 빌런이 되었는지 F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영상 감상 전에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고 같이 감상해볼까요? 슝슝! 모든 gemstone을 모아 rainbow 에너지를 사용해 빌런 F를 제압한 N. F를 제압하고 나서 보이는 그의 의도. 그가 만들고자 했던 단어는 friends, 친구였습니다. F의 의도가 궁금한 Y. 그때서야 도착한 Q. Q는 지금까지의 모든 진실들을 알고 있었고 모든 진실이 담긴 물음표를 통해 지금까지의 모든 내용을 친구들에게 알려주는데 어릴 적 모습의 소문자 알파벳들. 알파벳들의 소문자가 나오면서 어린 시절을 보여주네요. Friends, 빌런 F가 만들고자 했던 친구 단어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군요. 즐겁게 춤을 추며 함께 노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어딘가에서 나타난 L과 O. 새총을 만들어 친구들을 괴롭히고 N은 크게 다치게 됩니다. 화가 난 F는 복수를 다짐하고 친구 TRA를 데려와 L 뒤에서 fart, 방구라는 글자를 만들었고 L과 O를 웃음거리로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그 와중에 그 방구 냄새를 맡은 H는 유령이 되어버립니다. 화가 난 L과 O는 F를 공격하고 둘의 공격을 당한 F는 눈물을 흘리고 그 눈물은 우리가 아는 그 보석들이 되어 떨어집니다. L과 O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RICK를 데려와 freak, 괴짜라는 단어를 만들어 많은 친구들 앞에서 공개했습니다. 알파벳들은 그런 F를 경멸했고 모두들 F를 공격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자신을 의지하던 N에게 걸려 넘어지는 F. 미안해하는 N, 뒤로 빠르게 접근한 L, M, O. 눈치가 보이는 N은 결국 F에게 다가가지 못합니다. 상심한 F. 여러 gemstone을 놔둔 채 그는 혼자만의 세상인 F성으로 도망갑니다. F가 뒤를 돌아보지만 N은 끝내 자신을 외면해버리죠. 그곳에서 그는 성인 F가 됩니다. 성인이 되었지만 그 분노는 여전했고 예전으로 돌아가 LO에게 복수를 하고 프렌즈라는 단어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다짐하며 끝이 납니다. 어렸을 적 자신을 괴롭혔던 알파벳들 때문에 빌런이 된 F의 어릴 적 이야기였네요. 하지만 F의 계획은 결국 N의 레인보우 에너지에 의해 실패하게 되는 정말 슬픈 이야기네요. 아! 하지만 알파벳 로어의 본 채널 마이크 살세도님이 새로운 결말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알파벳 로어의 해피엔딩 버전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